왜 팔렸을까요? 김건희의 복수심 때문이라는 의문이 그동안 계속 제기돼 왔어요. 그리고 출발은 김건희에 대한 와이티엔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보도였다. 그 보도는 김건희의 허위 이력에 관한 보도로 당시 상당한 파장을 일으켰고, 결국 그 보도 직후에 김건희가 대국민 사과, 눈물을 짜내려고 했으나 결국 눈물 한 방울 떨구지 못한 그 사기극에 해당하는 대국민 사과쇼를 벌였던 그 일로까지 이어집니다. 그 이후에 김건희는 복수심을 불태웠고 결국 와이티엔을 팔아 넘기게 공기관을 압박하고 여당 의원을 동원하고 자본을 줄 세워서 결국 팔아 넘겼다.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. 이러한 제 판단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녹취 음성을 입수했습니다.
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윤석열의 아내 김건희입니다. 남편이 저 때문에 지금 너무 어려운 입장이세요. 정말 괴롭습니다.
가고 아니, 그 대변인실 통해서 그럼 받을까요?
말꼬리 자꾸 늘, 늘어지지 마시고요. 내가 이래서 기자들을 못 믿는 거야. 이 기자는 완전히 저한테 그냥 악의적으로만 쓰려고 노력하시는 분이네.
그거를 우리만 하면 정모야.
이제 시청자들한테 에, 시청자분들한테 아니
아, 솔직히 이걸 쓸 일이에요? 정말 치사하게? 아, 나한테 지금 협박하는 거야 지금?
남편의 뜻에 제가 얼룩이 될까 늘 조마조마합니다.
내가 저기 공무원하고 공무원입니까? 내가 공인입니까? 근데 내가 그렇게 그렇게까지 검증 받아야 돼요? 진짜 너무 억울해요.
함께하는 과정에서 제 잘못이 있었습니다. 잘 보이려 경력을 부풀리고 잘못 적은 것도 있었습니다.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돌이켜보니 너무나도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.
아니 그럼 잘못 기자 안 할 것 같아. 기자님은 다 파볼까 한번 나도 한번 그러면은 잘못 기자한 거 없나? 뭐 조금 이력서를 돋보이기 위해서 하고 낸 거고 이걸 무슨 뭐 범죄나 무슨 뭐 도덕 뭐 굉장히 부도덕한 그걸로 몰면 안 되죠.
다시 한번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.
연락을 드린 거죠.
좋아. 그럼 저도 진짜 나도 복수를 하지 안 되겠네.
네.
저때 이미 복수를 다짐을 했고 권력을 쥐고 실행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.